알렉스!
알렉스요?
알렉스! 이번 패치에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은, 받았다고 하는 알렉스거든요.
네. 이게 어쩌면은 서진우 선수가 알렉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면 몰라서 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 한번 보겠습니다. 알렉스가 좀 다양성이 좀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맞아요.
콤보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어, 좀 늘어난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진우의 장군이고요. 그리고 조준호의 알렉스입니다. 패자조기 때문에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아, 지금 설, 슬, 슬금슬금 하단 가드를 하면서 조금씩 전진하고 있는 조준호 선수였습니다만,
중손. 자, 첩으로 한번 밀어주고요. Lariat!
아, 이엑스 기지 쓰면 여기서 대쉬해서 이지선다 걸 수 있습니다.
인페르노 넣고 강발 트리거 켜주고 있는 서진우.
한 타이밍 늦게 일부러 사이코엑스를 써줬습니다.
네, 트리거 또 켰거든요. 조준호 선수도.
네. 이게 트리거 투라서, 아!
오, 이거 히트하긴 했어요. 이 여기에서 이엑스 파밤
자, 한 번 더 들어가줬는데, 예.
대시 왔습니다. 대시 왔어요.
그나마 다행이고, 이제 트리거 잡기까지 했기 때문에 여기서 연계가 필요합니다만, 일단 그냥 썼습니다.
네. 대공치기 어려우니까 그냥 깔끔하게 조준호 선수가 포기를 했고 앞으로 살짝 걸어서 잡기 마무리 시켜주고 있는 조준호.
알렉스의 command 잡기 데미지가 어마어마한데 이엑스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 한 대 맞을 때마다 숨이 턱턱 막히거든요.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알렉스가 구석에 몰리면 많이 힘들기 때문에 삼 프레임도 없고 무적기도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나마 이제 이엑스 에어니 같은 게 조금 강화되기는 했습니다만 믿을 수 있는 기본기는 아니, 대공기는 아닙니다.
어, 지금 lariat 계속 당해주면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닙니다.
자, 다음 셋업.
시프트
아, 두 번 대시했고요. 스턴 직전이에요.
대쉬는 봐서 다행이긴 한데 이거 스턴치나 에이치피 상황 자체가 굉장히 좀 서진우 선수가 불리한 상황이긴 한데요.
아, 운이 약간 따라주는 조준호. 트리거 켜야죠, 서진우 선수.
네.
자, 일단 가만히 앉아있습니다.
이에스 게이지 서로 사용해주면서 대시로 쫓아가고 있는 서진우. 잡기 연결.
자, 이렇게 되면 두 선수 다 트리거 쓰기에는 조금 어렵고 shift로 대응을 해줄 것 같습니다만,
Knee press 계속 밀어주고 있어요. Knee press 서진우. 라운드 하나 가져옵니다.
오히려 거리가 좀 있으면 조준호 선수가 knee press 나오는 걸 보고 shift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너무 가까이에서 knee press가 나왔습니다.
그쵸. 알렉스의 앉아중손도 상당히 판정이 좋은 기본기이기 때문에 지금 조준호 선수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아, 히트 확인. 자,
아, 세게 맞네요. 스턴까지.
예측했습니다. 서진우 선수. 블래스트로 콤보 마무리하고 강발 두 번.
에?
스턴 잡아야죠.
걸립니다.
점프 약손 좋고요. 중발, 중발. 오, 이투하기 너무 좋아요, 조준호.
야! 방금 확인하기 힘들었는데,
그러나 약발! 서진우 선수가 결국엔 세트 하나 챙겨갑니다.
하지만 조준호 선수한테는 아직 남은 캐릭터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알렉스가 통하는가 통하지 않는가 그 부분을 한번 알아봤던 것 같고요.
네.
첫 번째 라운드는 분명히 서진우 선수의 당황스러운 기색이 역력했다.
네.
예, 그러나 그 다음 라운드부터는 서진우 선수가 확실히 좀 잡아갔네요.
알렉스의 유통기한이 어떻게 보면은 한 라운드 만에 끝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포이즌으로 나왔습니다.
네.
조준호 선수.
일단은 최근에 조준호 선수가 가장 많이 다루고 실제로 오늘 예선 토너먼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게 포이즌을 활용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월한 기본기 리치를 가지고 있지만 최근에는 포이즌도 약점이 많이 드러나 있어서 또 거리를 유지하면서 싸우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아, 근데 대공이 굉장히 좋네요, 서진우 선수.
네, 여기서
장군이 대공 커트가 약간 힘들 순 있어요.
아 일부러 공점프로 앉아중손을 흘리는 서진우 선수였습니다.
네. 구석에 가둬놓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고 있거든요, 서진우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정도 거리를 유지한다는 거는 상대를 구석에서 내보내줄 생각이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현재까지는 별다른 공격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조준호입니다.
자, 여기서 잡기 시도도 안 합니다, 서진우.
트리거 켜주는데 그냥 안전하게 뒤로 빠지고 있죠, 서진우 선수가.
네, 포지션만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
강약 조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강손 드디어 들어갔고 트리거 이용해서 아반트라인까지 넣어주고 있는 조준호.
근데 이게 데미지가 크진 않습니다.
케이오를 시킬 수 있을 정도의 데미지는 이제 슬슬 나올 수, 슬슬 나올 수 있어요.
어? C 안 쓰고!
한 번만 더 걸린다면
자, 트리거.
강손 맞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이제 맞으면은 씨에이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방어 철저히 굳혀줘야 되고요.
사이코러셔 약손! 씨에이까지 넣어준다면 조준호가 이 어려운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조준호.
서진우 선수가 아까부터 좀 사이코 크러쉬에 많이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
좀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지금 계속 쓰는 바람에 불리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네요.
자, 이번엔 X.
역가드
자, 점프 공격이 잘 통합니다.
맞습니다. 점프 강손. 아, 지금 하트레이드를 정확히 읽고 점프를 하고 있는 서진우 선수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점프 공격이 계속 통하면 안 돼요, 사실은 포이즌한테.
근데 이거 클러치 상황에서 확실히 서진우 선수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조준호 선수도 전 라운드에 결코 유리하지 않았습니다.
어? 분위기가 약간 이상해지는데요.
아, 그러나 약손으로 커트해내면서 서진우 선수가 라운드 하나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필요해요.
네.
쉽게 끝낼 수 있는 라운드는 쉽게 가져와야 돼요.
맞습니다. 자, 좀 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서진우 선수 또. 자, 포이즌이 우선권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
가트레이드. 트리거 켜주고 있는 서진우.
이 상황에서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가져가야 돼요, 서진우 선수가.
네. 강발. X를 끌어내고 있는 조준호.
자, 공대공 예측하고 점프 공격을 약간 일찍 내밀었던 조준호 선수고요.
구석에 몰리면 힘들어집니다. 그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긴 하겠습니다만 잘 때렸어요. 씨에이까지 조준호가 라운드 하나 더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어, 조준호.
마지막에는 이제 상대가 그 사이코 X나 knee press로 들어올 걸 예상을 해서 점프를 미리 뛰었는데 서진우 선수가 마음이 급했는지 바로 들어갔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거리 조절 어려워집니다, 서진우.
어, 이거 다 읽혔는데요?
예측의 영역이죠.
진우가, 서진우 선수가 지금 굉장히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가드를 계속 하게 되면은 스턴치가 안 떨어져요.
와, 대공까지! 마무리는 아직 안 됐습니다만
근데 이 정도 체력이면은 역전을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은 좀 빌드업을 좀 해봐야겠죠?
네.
예, 어, 어떤 식으로 할 수 있을지. 이게 근데 사이코 크러셔를 유리 프레임으로 가드시킨 것이 아닌데 자꾸 비비거나 아니면 다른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서진우 선수가.
네. 심지어 서진우 선수가 다루는 캐릭터가 씨에이를 제외하면은 무적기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좀 근접 상황에서 무적기가 쓰기가 애매한 캐릭터예요.
맞습니다. 점프 약발 knee press로 밀어주고 있는 서진우. 하트레이드 유리 프레임에서 조준호 선수가 다시 한번 공격. 중손 맞추면 그 다음에 뭔가 타겟이라 나갔어야 되는 상황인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네. 자, reversal 어쩔 수 없이 밀어냈고요.
네.
이 정도 거리를 계속 유지하면 아까처럼 서진우 선수가 유리하게 풀어갈 수도 있지만 견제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대시 강발 reversal로 밀고 있는 조준호.
살짝 걸어와서 잡으려고 하는 걸 계속 잘 캐치해주고 있는데 점프 공격 통했고,
일단 대공을 치지 못했어요. 오, 스컬 다이브!
아, 콤보가!
이거는 글쎄 너무 아쉬운데요, 서진우.
이거 reversal 안 쓰고 버틸 수 있습니까?
아, 지금 대공 기다리고 있잖아요. 약발 마무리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가는 조준호.
야, 이거는
이건 강손 콤보를 드랍을 한 것이 서진우 선수에게 너무 큰 실수가 됐다.
네. 다른 것보다 조준호 선수가 예상하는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점프로 계속 뛰는 행동을 해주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예상 밖의 움직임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잡기 이번에는 선택 좋았고요. 서진우 두 번 잡기. 앉아 강손으로. 뭐 때릴 거는 딱히 없어서. 예.
맞습니다. 와, 이거 계속해서 약간 delay 준 공격에도 당하고 있고요.
어이. 이, 이번에도 점프 타이밍은 사실 좋았어요.
맞습니다. 스턴 직전이에요. 아!
아, 이렇게 되면은 데미지 좀 봐야겠지만 마무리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네. 하지만 정력 잘 막았고 안 돼요. 앉아중손.
이렇게 된다면 조준호가 매치 포인트를 가져옵니다.
거기다가 이엑스 게이지가 다 있어요.
이게 지금 서진우 선수가 답답해하는 게 좀 눈에 보이거든요.
네. 거기다
생각보다 공격이 좀 잘 안 통하니까 약간 무리해서 들어가려는 시도들이 있어요.
네. 거기다가 지금 강손 히트 확인도 중간중간 놓치는 모습이 보입니다.
Reversal?
이거 조준호 선수는 라운드 준다고 생각하고 상대 이엑스 게이지만 빼도 다음 라운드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아, 그렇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예.
어?
자, 이엑스 아니, 문제는 맞는 건 괜찮은데 이엑스 게이지를 다 소모했어요, 서진우 선수.
자꾸 맞아줘요! 그게 정말 큰일입니다. 아, 이거 읽혔는데요! 조준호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마지막 순간조차 슬라이딩 이 완벽하게 읽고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정확한 타이밍에 점프를 뛰어서 점프 공격부터 씨에이까지 콤보 연결해주는 조준호 선수였습니다.
사실 Armperor 선수가 에, 오늘 토너먼트에서 좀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선수 중 한 명이에요.
네, 맞습니다.
와, 근데 조준호 선수가 오늘 폼이 진짜 좋다 라는 느낌이 진짜 팍팍 들었거든요.
아니.